안녕하세요. 재민입니다. 정간보의 발전, 정간의 세분화와 집합화. 정간보는 음의 시간적 량을 정간의 공간적 량으로 기보합니다. 그리고 한 박을 한 정간으로 적는 것이 원칙입니다. 한 박의 길이는 악곡에 따라 그리고 연주자의 해석에 따라 달라집니다. 한 박이 4분음일 수도 있고 8분음 또는 16분음일 수도 있습니다. 정간보는 매 정간마다 음악의 한 박을 적는 것이 원칙인데 한 박보다 적은 2분의 1박이나 3분의 1박은 어떻게 기보할까요? 반대로 여러 개의 박이 한 덩어리를 이룰 때 이것을 정간보로 어떻게 적을까요? 오늘은 이 문제를 토론할 것입니다. 한 박보다 적은 박을 기보하려면 정간을 나누어야 합니다. 이것을 정간의 세분화라고 합시다. 정간의 세분화는 고악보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용 향악보에 실린 서경별곡 악보에는 정간 한 칸에 상 1과 상 2를 함께 적은 곳이 보입니다. 상 1과 상 2가 함께 적혀 있는 정간에서 두 음의 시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두 음이 2분의 1박으로 시가가 같은지 아니면 첫 음이 둘째 음의 장식음으로 쓰이는지 알 수 없습니다. 이렇게 기왕의 정간보에서는 한 정간 안에 여러 음이 나오는 경우 이 음들이 정간 시가의 몇 분의 얼마라는 것을 기보하는 방식이 분명하게 정립되지 않았습니다. 이 문제는 한 정간 내의 공간을 세분하는 방식을 활용하여 해결되었습니다. 주컨 김기수는 정간의 공간을 분할하여 율자를 적는 분할적 기보법을 제안하였습니다. 한 박을 표시할 때는 정간의 율자 하나를 적습니다. 율자란 12율명의 첫 글자입니다. 그리고 2분의 1박을 표현할 때는 정간의 공간을 균등하게 차지하도록 한 정간 내에 두 율자를 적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3분의 1박, 4분의 1박, 5분의 1박, 6분의 1박을 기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간의 집합화 문제로 넘어갑니다. 여러 개의 박이 모여 하나의 덩어리를 이룰 수 있습니다. 박의 집합을 민속악에서는 호흡이라고 부릅니다. 다음은 휘모리 장단의 장고 악보를 정간보에 기보한 것입니다. 아래편 정간은 궁편의 타법을, 위쪽 정간에는 채편의 타법을 부호로 적어 넣습니다. 이 기보법은 1989년 임동창 선생이 개발하였습니다. 이 부호는 구음 궁, 이 부호는 구음 따, 이 부호는 구음 딱의 타법을 지시합니다. 궁편과 채편을 동시에 치는 타법의 구음은 덩입니다. 휘모리는 8박이 모여서 하나의 장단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휘모리 장단의 정간은 모두 8개입니다. 이 장단을 보통 속도로 연주한다면 두 박이 하나로 통합하여 네 덩어리의 박자가 하나의 장단을 구성하게 됩니다. 박의 덩어리를 호흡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좀 더 빨리 쳐서 휘모리 한 장단을 두 개의 호흡으로 연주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네 박이 하나의 덩어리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개의 호흡으로 연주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박의 덩어리는 동일한 길이는 아닙니다. 처음 두 개의 호흡은 각각 두 박이지만 세 번째 호흡은 네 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 박의 길이는 일정합니다. 그러나 박의 덩어리인 호흡 구간의 길이는 하나의 장단에서 균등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호흡 구간이라는 개념은 임동창 선생이 1989년부터 사용하였습니다. 휘모리 장단은 8박입니다. 이것은 장단의 객관적 시가입니다. 그런데 연주자는 8박의 장단을 4개, 2개, 3개 또는 1개의 호흡으로 연주할 수 있습니다. 박은 장단의 객관적 지표지만 호흡 구간을 어떻게 할 것인지는 연주자의 주관적 해석입니다. 김동원 교수는 박을 헤아린다는 의미에서 셈박이라고 하고 호흡 구간은 장단에 내재하는 의미 구간이므로 순박이라고 부릅니다. 호흡 구간은 1989년의 타악 정간보에서는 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호흡 구간을 표시하는 방법을 고안할 수 있습니다. 호흡 구간과 대강은 박의 집합이므로 호흡 구간을 고악보에서처럼 대강선으로 표시하면 되는 것입니다. 세종 때 처음 창안된 정간보는 대강의 구분이 없는 일행 32정간 악보였습니다. 그런데 세조는 정간에 대강을 도입하고 일행을 16정간으로 바꾸었습니다. 다음 청산별곡 악보를 봅시다. 대강은 정간 3개 또는 정간 2개의 집합이며 대강은 굵은 가로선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16정간 1행은 전반 8정간과 후반 8정간의 구조가 동일합니다. 전 후반에 각각 8정간을 한 소절이라고 이해한다면 1행에 두 소절이 들어 있습니다.
8정간 1소절은 3개의 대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강의 크기는 다릅니다. 첫째 대강은 3정간, 둘째는 2정간, 셋째는 3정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정간의 대강은 긴 대강이며 2정간의 대강은 짧은 대강입니다. 한 소절은 긴 대강, 짧은 대강, 긴 대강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세조는 대강의 개념을 정간보에 도입했지만 대강이 무엇인지 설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강을 단순히 정간보를 쉽게 읽게 하도록 하는 정간의 묶음이라고 이해할 수도 있고 호흡 구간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저는 대강을 호흡 구간으로 간주하고자 합니다. 그렇게 보면 청산별곡의 한 소절은 세 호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악곡의 호흡 구간은 불균등합니다. 정간의 박과 호흡의 박은 어떤 관계일까요? 호흡 구간, 즉 대강은 정간의 집합입니다. 그렇다고 대강의 박이 대강을 구성하는 정간의 박을 단순히 합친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 정간 3개로 구성된 긴 대강은 3박이고 정간 2개로 구성된 짧은 대강은 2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긴 대강이든 짧은 대강이든 그것의 박은 동일합니다. 다시 말해 한 장단에서 대강박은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세 정간의 긴 대강은 두 정간의 짧은 대강보다 조금 더 깁니다. 연주자는 긴 대강과 짧은 대강을 하나의 호흡 단위로 느끼더라도 연주의 길이는 약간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만약 세 정간의 긴 대강과 두 정간의 짧은 대강의 박이 완전히 동일하다면 세 정간과 두 정간의 길이가 같다고 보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것은 음의 시간적 량을 악보의 공간적 량으로 표시하는 정간보의 원칙을 위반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동살풀이 장단입니다. 이 장단을 4개의 호흡으로 연주하라고 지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 정간을 하나의 대강으로 묶고 대강선을 세로로 굵게 표시하면 됩니다. 4개의 대강은 균등합니다. 이 장단은 8개의 박자로 구성되어 있지만 연주자는 4박으로 느낍니다. 그런데 이 장단을 3개의 호흡으로 연주하라고 표시할 수 있습니다. 악보를 3대강으로 구별하면 되는 것입니다. 3대강은 두 정간 더하기 두 정간 더하기 4정간입니다. 이 장단은 8개의 박자로 구성되어 있지만 연주자는 3박으로 느낍니다. 그러나 대강은 불균등하므로 대강의 박자는 완전히 동일하지 않고 4정간으로 구성된 마지막 대강은 2정간으로 구성된 짧은 정간에 비해 약간 깁니다. 대강은 정간의 집합입니다. 호흡 구간도 그렇습니다. 저는 대강을 호흡 구간이라고 이해할 것입니다. 어떤 장단은 균등한 대강으로, 어떤 장단은 불균등 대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단 내에서 대강의 박은 원칙적으로 동일하지만 긴 대강의 박은 짧은 대강의 박보다 약간 깁니다. 오늘은 정간의 세분화와 집합화에 대해 토론하였습니다. 정가가수 재민이입니다. 감사합니다.